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다2 2사입니다 오늘은 캡티바 디제 LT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캡티바 디제 2 0 1 4년시 2014년 9월 14만 8천 0로니다 회대 보토 경유 차량이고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요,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썬루프 스마트키, 버튼 시트, 후방카메라, 내비게이션, 열선, 전동 시트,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길가타야 상태입니다. 깨끗하고 엔진 룸, 네비게이션, 루미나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키로수 148,000km 운전석 조호석 열선 시트, 조호석 방향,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핸들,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크루즈 기능, 루미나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7인승 차량이고요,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캡티바 DJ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148,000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버레 캡티바 DJ LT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면 www.switcher-.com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시모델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캡티바 7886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 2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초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 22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